사랑하는 성서의 땅을 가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성서 지리와 또 성 그 안에 얽힌 수많은 사연들을 신학으로 풀어주실 홍순아 교수님, 권혁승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을 보면 야곱은 그의 열두 아들에게 축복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중에 사자 새끼가 되리라고 축복했던 그 축복받은 아들이 바로 유다입니다. 그 사자 새끼는 산중의 짐승 중에 왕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그들에게서 왕이 날 것임을 미리 아마 예측하며 축복했다고 생각됩니다. 그 축복받은 대로 유다 지파는 위대한 다윗 왕이 그곳에서 나왔고 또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곳에서 출생하신 그 영광스러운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 문명사 가운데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장 출중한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그 유다 지파의 땅 베들레헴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이스라엘 문명사 가운데 가장 뛰어난 도시 베들레헴이 나온다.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가 분배받은 이 땅엔 위대한 다윗 왕이 태어났고 이곳은 다윗이 마시면서 자랐다는 우물터가 현재도 이렇게 남아있는데, 당시 블레셋과의 전쟁 중이었던 다윗 왕이 베들레헴 근처에 있을 때 이 우물물을 마시기 원해 다윗 왕의 부하 세 사람이 위험을 무릅쓰고 우물물을 가져다가 다윗 왕에게 전했다고 한다. 유다가 받은 축복이 이어진 이 땅은 예수께서 출생하신 영광스러운 땅이 되었다.
여러분은 지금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 베들레헴을 보셨습니다. 유다 지파 영토가 그보다 훨씬 넓을 텐데 우리 전문가 우리 홍 교수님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홍 교수님, 유다 지파의 영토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신 분들은 여호수아 십오 장을 보시면 놀랄 겁니다. 그 십오 장 전체가 유다 지파의 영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또 다른 지파의 경계선은 굉장히 간단한데 이 유다 지파의 경계선은 굉장히 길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 전문가들 아니면 그 여호수아 십오 장을 읽다가 정신이 없을 정도로 많은 양이 나옵니다.
예,
예를 들면 다른 지파들은 대개 성읍수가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인데 유다 지파의 성읍과 그 지역은 백이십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통독을 하다 보면 이 지역에 가면 어떻게 그 나아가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아주 복잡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만큼 유다 지파가 중요한 것을 그 지파의 그 위치와 배당된 성읍을 통해서 알 수 있겠습니다. 아, 좀 복잡하지만 지도를 보면서 유다 지파가 차지한 땅이 어떤 곳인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재미있는 것은 그 대개 우리는 동서남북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성경은 남쪽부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유다 지파가 분배받은 땅은 남쪽에 보면 이 가데스 바네아 지역부터 애굽 시내, 지금의 이집트의 일부분입니다. 이쪽까지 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쪽으로 오면 염해, 우리가 사해라고 이야기하는 곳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올라가면 좀 복잡하지만요. 그 벳 호글라 벳 아라바 지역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그 염해, 즉 사해의 북쪽 지역입니다. 이곳에서부터 서쪽으로 가는데 그 지금 베들레헴 지역 그 위에 보면 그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아, 성지 가보시면 알겠지만 힌놈의 골짜기, 그 힌놈의 아들 골짜기라고도 하죠. 그 지역으로부터 시작해서 기럇 여아림 쪽으로 해서 계속 서쪽으로 나아가서 그 야브넬이라고 하는 이 지역까지 바로 유다 지파의 땅이 되겠습니다. 물론 제일 서쪽은 당연히 지중해죠.
예.
그래서 이렇게 넓은 지역이 바로 그 유다 지파의 분배받은 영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교수님은 그 많은 넓은 영토 중에서 아까 성읍이 백이십 개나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가장 중요한 곳은 어디였나요?
역시 그 헤브론과 베들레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헤브론은 물론 유다 지파의 땅이었지만 뒤에 이제 그 레위 지파에게로 재분배가 되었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그 생각을 했으면 감격했을 거예요.
예.
아브라함이 살던 마므레 상수리 나무가 있던 지역이고 막벨라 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갖고도 아마 유다 지파는 굉장히 감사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은 다윗의 동네인 것은 그 뒤의 이야기고, 특별히 라헬의 무덤이 있는 유서 깊은 곳, 또 그리고 이 지역은 그 비교적 그 지역으로 말하면 비가 풍부하고 어, 농산과 그 축산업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그러한 비옥한 지역에 속했기 때문에 아, 유다 지파는 여러 가지로 좋은 지역을 분배받았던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예. 홍 교수님, 베들레헴 하면 뭐 여러 가지 어, 성서의 성지가 구약시대 때부터 계속 가면서 참 깜짝깜짝 놀랄 만한 성지인데, 특별히 예수님께서 그곳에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이 베들레헴은 지리상으로 어떤 곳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지도를 보시면서 또 설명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아, 역시 성지를 볼 때는 늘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우리가 보신 대로 이 예루살렘, 베들레헴 이 지역은 그 유다 지파의 땅 중에서는 제일 북쪽에 해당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예루살렘은 다음에 보시게 되겠지만 이 베들레헴은 그 유다 지파의 땅이었는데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 고도상으로 보면 예루살렘과 높이가 거의 비슷한 산악지대에 있습니다. 또 이 지역은 그 우리 인류가 성경시대 이전부터 살았던 유서 깊은 동네였습니다. 아, 이스라엘 민족이 차지한 대부분의 장소들은 보면은 그 성경시대 이전부터 사람들이 살던 좋은 땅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베들레헴은 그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에게 유서 깊은 곳입니다. 바로 그 라헬의 무덤이 있어서 지금도 성지로 떠받드는 곳입니다. 아, 또 이곳은 다윗의 동네로 알려져 있어가지고 그 이 베들레헴에 가보면 유서 깊은 장소가 바로 다윗의 우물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서 다윗의 동네인 것을 실감나게 하는 그런 곳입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이 베들레헴이 유다 지파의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제가 유다 지파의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성지를 연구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베들레헴, 우리 그러면 유다 지파의 땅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또 다른 베들레헴이 있었습니다. 바로 스불론 지파의 베들레헴이 그 갈릴리 서편에 있었거든요. 전 그걸 받고 처음에 놀랐습니다. 아니, 베들레헴이 북쪽에도 있나? 그래서 이렇게 구분합니다. 북쪽에 있는 베들레헴은 스불론 지파의 베들레헴, 또 우리가 잘 아는 베들레헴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인데 바로 유다 지파의 베들레헴. 그래서 이렇게 같은 이름, 동명이지가 나왔을 때는 제일 구분하기 좋은 게 지파별에 따라서 동네 이름들을 구분하는 것이 지혜가 되겠습니다.
그렇겠네요. 어, 권 교수님, 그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에게 아주 중요한 지파인데 어, 지금까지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예, 그 앞에서도 말씀을 해 주셨듯이 유다 지파에게서 이스라엘의 이제 왕이 나오게 되고 그 왕이 다윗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 때 이스라엘은 통일 왕국 시대를 이루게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면서 다윗 언약이라는 것을 맺으시는데, 그 언약의 내용은 다윗의 후손이 일시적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다 하더라도 영원히 그 왕권은 유지시켜 주겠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윗의 언약의 그 보장, 그 보장의 근본적인 배경은 다윗이 성전을 귀하게 여긴 것입니다. 물론 솔로몬 때 와서 성전을 짓지만 다윗은 언약궤를 가장 우선적으로 귀하게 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한 것입니다. 언약궤는 예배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윗 언약 영원한 왕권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에서부터 시작되었다. 그리고 보시면 되겠고, 바벨론 포로로 갔다 온 뒤에 이스라엘 지파가 다 없어지는데 유일하게 유다 사람들, 그 유다 지파만이 남게 됩니다.
예.
신약 시대에 유대인, 유대인 하는 거는 바로 이 유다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영원한 언약과 함께 유대인만 남아 있게 된 거죠.
음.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왕으로 오시는 또 통로가 마련되기도 한다. 그런 점에서 유다 지파는 어느 지파보다도 신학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아주 중요한 지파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권 교수님 말씀 이렇게 들으면서 참 많은 은혜도 되고 또 많은 것을 배우게 돼서 아마 시청자도, 시청자들도 흐뭇하리라고 생각됩니다. 베들레헴의 서쪽 방향에는 아까 권 교수님께서 언약궤를 다윗이 소중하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십 년 동안이나 머물러 있던 유다지파의 땅 기럇 여아림이 있습니다. 그곳으로 가보시겠습니다.
기럇 여아림은 기브온 지역에 있던 네 성읍 중에 하나로 기브온과 동맹을 맺으면서 이스라엘을 속여 멸망당하지 않았던 성읍이다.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십오 킬로미터, 기럇 여아림은 유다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선에 있었으며 유다지파가 진을 쳤던 마하네단 부근에 있었다. 언약궤의 재앙을 두려워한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곳 기럇 여아림으로 언약궤를 보냈기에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를 이십 년 동안 모시기도 했다. 예레미야 시대에 하나님의 예언을 전한 우리야가 이곳 기럇 여아림 출신이었고 예수께서 부활한 뒤 두 제자를 만난 곳이었던 엠마오의 추정 장소이기도 하다.
여러분은 지금 화면을 통해서 기럇 여아림을 보셨습니다. 에, 홍 교수님, 우리가 저렇게 화면을 통해서 보아도 어느 장소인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 지도를 통해서 또 자세히 어느 곳인가 설명해 주시죠.
예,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제일 어려운 것이 성경 시대와 지금과의 이름이 같은 곳은 참 즐겁습니다.
예.
그 이스라엘 지역에 가면 제일 처음에 신기했던 것이 성경에 나온 많은 지명들이 간판에 그대로 있는 것을 보면 참 감탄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지역들은 성경 시대와 지금 이름이 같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는데 그게 바로 이 기럇 여아림입니다. 물론 성경 시대의 기럇 여아림이 어디인지는 학자들이 연구해가지고 지금의 어디가 기럇 여아림 자리다 이렇게 동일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아, 지금 지명에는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곳이 없고요. 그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아부곳이라고 하는 마을을 고고학자들은 기럇 여아림으로 이제는 확정을 했습니다. 한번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예.
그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기럇 여아림으로 추정하는 아랍인 마을 아부고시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지도를 보실 때 그 거리를 보시면서 그 나라를 가름하는 것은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아, 예루살렘에서 기럇 여아림이 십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아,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얼마나 폭이 좁은 나라인지, 좁은 곳은 한 사십 킬로미터 조금 더 되고 어, 보통 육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좁은 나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부고시를 지금 기럇 여아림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 기럇 여아림의 그 자리가 바로 유다 지파의 북쪽 한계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럇 여아림까지가 유다 지파의 땅이었고 그 위로는 다른 지파의 땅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곳에 가면 아주 특별한 유적을 보게 됩니다. 아, 십자군들이 이 지역이 중요한 것을 알고 이 지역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폐허가 된 위에 천팔백구십구 년 또 수도원을 세워가지고 이 동네에 가서 제일 눈에 띄고 또 많은 것을 깨닫게 하는 게 바로 이 수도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많은 분들이 성지순례를 왔다가 이 지역을 지나갑니다.
예.
특별히 이 마을 앞을 지나가고 있는 그 도로가 이스라엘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일 번 도로, 즉 예루살렘에서 텔아비브로 가는 그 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마을인데 많은 분들이 그냥 아부곳이라고 하는 현대지명만을 보지 이곳이 그 중요했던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지나가기 때문에 저는 가끔가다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러한 장소가 되겠습니다.
사실 성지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 왜 많은 성지 관광객들이 이렇게 중요한 곳을 안 들리나 하는 것도 많이 느끼면서 여행사들이 좀 더 깊이 깊이 판단해서 좀 자세히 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권 교수님, 이런 기럇 여아림에서는 그 성경 속에 어떤 사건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예, 그 언약궤와 관련된 사건인데요.
예,
어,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빼앗긴 적이 있습니다. 약 칠 개월 동안 언약궤가 블레셋 지역에 머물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돌아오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제 벳세메스라는 곳으로 먼저 오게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어, 이, 이 기럇 여아림의 이제 언약궤를 옮겨오게 돼가지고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언약궤가 머물게 됩니다.
예,
그 후 이제 다윗이 그 언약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수레를 끄는 소가 뛰임으로 인해서 언약궤가 흔들리거든요.
예.
그때 웃사라는 사람이 그 언약궤를 잡았다가 이제 죽게 되는 그런 불행한 사건도 있었던 바로 그곳이 기럇 여아림입니다.
음, 우리가 볼 때는 소가 뛰니까 언약궤가 흔들려서 넘어지면 안 돼야 되느냐 하는 좋은 걱정에서 잡았을 텐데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손을 대지 못하도록 이렇게 철저하게 보존했음을 우리는 참 많은 이해가 됩니다. 어, 권 교수님, 하나님께서 그 언약궤를 이십 년 동안 이 아비나답의 집에 머물게 하신 이유가 있을 텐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글쎄, 이유라기보다는 어, 그 언약궤가 돌아오던 때가 사울 왕이 통치하던 시기, 바로 그 초, 초반인데, 이어서 이제 사울이 통치하지요.
예,
그런데 이십 년 동안 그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시골 동네에 머물렀다고 하는 것은 사울은 언약궤에 대한 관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
거기에 비해서 다윗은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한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셔오는 것이었습니다.
예,
다윗은 다른 것보다도 언약궤를 가장 마음에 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우선시했던 인물입니다.
예.
그런 점에서 사울의 실패와 다윗의 실, 에, 승리, 다윗의 형통은 예배에 좌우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어떤 그 언약궤가 이십 년 동안 거기에 방치되었는 건데 그것은 사울의 무관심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광야서부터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참 인간을 만나고 제사장과 더불어 만남을 통해서 인간에게 축복하시고 또 우리의 저주를 면케도 하시고 그런 여러 가지 인간과 관계를 맺는 그런 좋은 그 약속의 언약궤가 방치됐다고 볼 때 다윗의 믿음으로는 방관할 수 없었겠죠. 결국은 가지고 오고 말았다. 참 축복받은 사람이다 싶습니다. 이 언약궤의 사건에 담긴 메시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권 교수님?
아, 우선 그 다윗이 언약궤를 귀하게 여긴다고 하는 신앙적 자세가 중요하다고 보고, 또 이 언약궤를 옮겨오는 큰 행사인데 웃사가 이제 현장에서 죽게 되는 불행한 일이 벌어지니까 다윗이 모든 계획을 중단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언약궤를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잠시 동안 이제 머물게 되는데, 삼 개월 동안 있으면서 오벳 에돔의 집이 크게 축복을 받아요. 그때 이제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겨오는 그 계획을 추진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죠.
예,
저는 이 사건 속에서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선하는 것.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좋은 일이라고 그래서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성령보다 앞서갈 수 있거든요.
예.
그런데 다윗은 좋은 일인데 언약궤를 옮겨오는 것이 웃사가 죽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지금은 아니구나. 그러다가 오베데돔 집에서 또 이제 그, 그 집이 복을 받는 것을 보고, 아, 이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구나.
음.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움직였다는 것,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언약궤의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참 많은 은혜가 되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간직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아마 축복 속에서 이해가 됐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두 교수님 말씀 속에서 참 생생한 현장 넘치는 은혜 받았습니다. 우리 또 방청객들이 또 알고 싶고 묻고 싶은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홍 교수님께 여쭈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유대와 유다 지파와의 관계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재미있고 아주 그 의미심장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그냥 들으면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랬는데 우리가 보는 개념으로 보면 이스라엘을 유대와 사마리아로 구분한 겁니다. 이거부터 벌써 지리적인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스라엘 지역을 유대와 사마리아로 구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까도 우리 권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사마리아는 이미 그 유대 사람들이 정통 지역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혼혈족들이 살았고 진짜 이스라엘 땅을 유대로 이야기했는데 유다 지파들이 살던 땅을 유대라고 통칭하게 되었고 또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으로 연결된 거죠. 그러니까 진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지역은 유대라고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유다 지파들이 사는 곳이 그들이 생각하면 진짜 이스라엘 땅이라고 보는 것이죠.
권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어, 언약궤가 이스라엘에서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예, 아주 중요하고도 우리가 꼭 알아야 될 질문을 해주셨는데, 언약궤는 초월적인 하나님, 어디나 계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한 장소에 계시겠다고 하는 약속이거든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하는 그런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는 언약궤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이스라엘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 언약궤를 갖고 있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관심을 갖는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에게 관심을 가져야 언약궤라는 의미가 살아나게 됩니다. 어, 다윗이 무엇보다도 언약궤를 우선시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언약궤, 지금은 교회 예배가 됩니다. 예배 중심적 신앙생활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귀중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오늘 두 교수님 뭐 시종일관 은혜스러웠습니다. 오늘 지리적인 여러 가지도 충분히 시청자가 이해했고 또 신학적 해석도 충분한 은혜가 됐습니다. 두 교수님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다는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을 때 사자 새끼, 사자 새끼는 결국은 성장하면 사자 애미 애비가 되는 것입니다. 짐승 중에 왕입니다. 그는 바로 그 축복이 그 후손 다윗 왕으로부터 나타났고 또 그 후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인류 구속의 역사를 나타내는 왕 중의 왕이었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저주에서 파멸에서 지옥에서 구원하시는 왕, 마귀 사단 귀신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왕, 이런 왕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 바라보면서 그런 왕이 나올 것이라고 축복한 것이 유다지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우리가 어떤 축복을 후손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것이냐. 하나님은 성경 속에 있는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이 언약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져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에게도 자손만대 신령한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